오이코 이거 뭐고 삼치가 대가실 가능성이 좀 있는데 저거는. 오! 반갑습니다. 자, 7월 8일입니다. 제주 앞에 갈치 조업을 나와봤습니다. 자, 간만에 자, 갈치 낚시인데요. 자, 조업이기 때문에 오늘 낚싯대를 두 대 폈습니다. 자, 낚싯대를 두 대 펴고 채비를 세 벌을 냈습니다. 자, 오늘 갈치조업 세벌치기로 오늘 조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이! 자, 잘 날아간다. 자, 단차 2.5에 15다입니다. 오늘 간만에 나와서 그런지 비거리가 상당하네요. 잘 날아갑니다. 에이째, 한번 들어보자. 아이고, 낚시다 더위 힘들다. 채비를 밑에 걸어놓고 준비된 채비를 걸어줍니다. 그리고는 던지겠죠. 힘차게 던집니다. 자, 날아간다. 자, 채비를 두불 채비를 교환을 했습니다. 그죠? 교환을 하고 난 뒤에 밑에 여기 채비가 걸려 있죠. 이 채비를 가지고 1번에 가서 채비를 올립니다. 채비를 가지고 1번에 갑니다. 여기에서 채비를 올립니다.
오이코, 이거 뭐고? 삼치가
가모, 가모.
대갈치 가능성이 좀 있는데 저거는. 오! 이 시기에 뭐 만세기도 없고. 자, 지금 영상 돌아가고 있죠. 2번 낚싯대 지금 뭐가 꾹꾹거립니다. 뭐 용가리면 좋겠지만 뭐 아닐 가능성이 많습니다. 이야, 이거는 둘 채비고 뭐고 바로 올려야 되겠다. 이 큰 놈이 한 마리 걸렸다. 뭔지 몰라도. 이 또 상아이가 또. 자, 요거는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가 밑에 큰 놈이 한 마리 물었습니다.
갈치잖아, 대갈치. 대갈치잖아.
아, 칼치네.
아이, 참말로.
으이짜! 헤이짜! 야야야, 또 찔린다. 또 찔릴라. 야야. 자, 오늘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아, 좋다. <laughs> 예, 좋습니다.
마스크를 쓰라니까.
자, 줄 터졌습니다. 자, 튜브를 길게 씁시다. 야야, 내가 이끌어. 자, 이 채비를 던져서 또 2번에다 걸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아요. 자, 한번 더 봅시다. 자, 좋습니다. 야, 오늘 이거, 자, 아가미 바늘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물긴 뭅니다. 아가미. 끌어보자. 어이쿠야, 뭐가 안 올라오노 이거. 어이쿠야, 몇 마리 물었다. 어이쿠야, 막 처박심다. 몇 마리 물었어요. 자, 또 대갈치가 한 마리 물었습니다. 자, 올려봅시다.
어이, 짜짜짜, 이거 뭐 대갈치가 아닌 것 같은데, 이거 상어가. 어이싸, 에이, 뭔가 이상한데 이거. <laughs> 자, 요 채비를 1번에 갑니다. 통꽁치를 넣었는데요. 통꽁치 아마 한 마리가 물려있지 않겠나 싶습니다. 통꽁치를 넣어놨습니다. 대갈치는 아니고, 자, 그래도 중짜는 되겠습니다. 자, 중짜 마리 올랐습니다. 금바늘, 요즘에 금바늘이 핫합니다. 금바늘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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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자, 고고 딱 대라. 갈치다 이거. 졸라 크다. 졸라 크다. 자,
띄우면 안 된다.
자, 됐다. 갈치.
그 바늘 진짜 좋네.
<laughs> 형님, 우리 아가씨한테 주문하세요, 형님. <laughs>
참.
이거하고 금바늘, 형님. 오늘 금바늘에 두 마리 올리고 이거 한 마리. 자, 와. 자, 용가리 잔치입니다. 용가리 잔치라.
용가리 잘 찬다.
끝내줍니다. 자, 용가리와 자, 중짜 두 마리 올랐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제주도 앞바다에서 자, 조업을 하면서 용가리를 몇 마리 낚았습니다. 자, 용가리 엄청나네요. 좋습니다. 7월 10일 오늘도 조업을 나갑니다. 자, 나갔다 와서 좋은 조황으로 좋은 영상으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. 제주갈치TV입니다. 와우, 도두왕입니다.